엄지맨 나가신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개정되는 분리수거 방법, 그리고 재활용 여부에 대해 엄지맨이 빠르게 알려줄게. 우리가 분리수거 하다 보면 스프링이나 금속이 달린 화장품통, 샴푸, 린스통 등 어떻게 배출해야 하지? 한 번쯤은 고민한 경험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플라스틱과 금속, 다른 재질이 섞인 포장 용기에는 도포, 접합 표시가 부착되지. 이 표시가 있다면 바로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알아보자. 먼저 첫 번째, 종이. 책의 경우는 종이 외 표지나 스프링 등 모두 제거한 후 배출. 박스 상자는 테이프 등 이물질 제거 후 납작하게 배출. 신문은 차곡차곡 묶어서 배출. 종이컵과 우유팩 등의 경우는 물로 헹궈 일반 종이와 구분해서 배출해 주세요. 두 번째, 유리. 음료수병 등 유리병은 물로 헹궈 배출. 깨지면 재활용 불가해요. 그리고 도자기, 거울, 전구, 유리 뚜껑 등은 유리류에서 제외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캔류. 이것도 물로 헹궈 배출. 그리고 나사, 못, 공구 등의 고철과 냄비 등의 비철도 캔류로 배출. 부탄가스나 스프레이 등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안전하게 구멍 뚫어 내용물 완전 제거한 후 배출해 주자고. 네 번째, 플라스틱류. 내용물 비우고 물에 헹궈. 이건 이제 기본이지. 여기서 라벨이나 상표 등을 제거하고 부피를 줄여 찌그러뜨려, 그리고 뚜껑을 닫아 배출해줘. 여기서 투명 페트병은 플라스틱 용기류와는 구분해서 전용 수거함이나 투명 비닐에 별도로 배출해주면 좋다고 해. 끝으로 다섯 번째, 비닐류. 컬러에 상관없이 이물질 제거 후 날리지 않게 봉투에 담아 배출. 기아! 식품을 담은 봉지들 역시 이물질 없이 깨끗하게 물로 씻은 후 배출해 주면 된다고 해. 여기서 에어캡은 비닐류로 배출 가능하지만 우산과 아이스팩은 비닐류가 아니야. 이건 종량제 봉투에 따로 버리자고. 치아! 오늘도 엄지맨과 함께 알찬 정보, 좋은 정보, 핵심만 빠르게 알아봤어. 구독, 좋아요, 좋아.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기쁜 하루 되자고. 엄지맨 나가신다.